안녕하세요. 말씀 잡고 승리한 체험을 스피치하게 될 킹스 7천제자 조예랑 렘넌트입니다. 킹스에 오기 전 저는 일반 학교에 다닐 때 세상 문화는 물론이고 저의 영적 상태도 사탄에게 많이 속아 있는 상태에서 살아왔습니다. 교회에서도 예배는 매주 들었지만 잠시 그때만 예배에 집중할 뿐 다시 나 중심, 물질 중심의 상태로 돌아갈 뿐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의 영적 상태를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중심으로 집중하며 살아가려고 노력 중입니다. 첫 번째로 말씀 잡고 승리한 저의 언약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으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는 말씀입니다. 이 말씀 속에서 나의 어려움과 환경 속에 이 말씀을 잡고 이겨내며 인도받으며 살아가려고 합니다. 두 번째로 저의 비전의 말씀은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맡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라는 말씀입니다. 저는 저의 비전을 가지고 한 번도 기도하지 않았지만 킹스에 오고 나서 저의 비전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는 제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 응답을 받았고 찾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지만 처음에는 이 일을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라는 많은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. 말씀 속에서 계속 저의 비전의 말씀이 나오고 계속 생각나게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의 비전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이 말씀을 붙잡게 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킹스에 살아가면서 <clears throat> 말씀으로 도전하게 될 구절은 사도행전 16장 9절 말씀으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니라 말씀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 말씀을 붙잡고 도전하게 된 이유는 지금 저의 꿈이 선교사로서 내가 가는 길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가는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복음으로 살리고 전달하며 나의 후대들에게 이 복음을 정확하게 전달해 나의 선교 현장에 복음이 끊어지지 않도록 이 말씀을 붙잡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킹스에 다니면서 잘하는 건 없는 건 많고 스스로 부족한 게 너무나 많지만 나의 힘듦과 어려움이 올 때 불신앙이 아닌 하나님의 중심으로 영적 성장하는 렘넌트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목표를 위해 헌신하고 후대를 키우는 데 쓰임받는 선교사로 인도받겠습니다. 앞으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저희 스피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선교사로 인도받.